개봉을 일주일을 남겨둔 영화 범죄도시 쓰리가 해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최근 영화 범죄도시 쓰리는 해외 백오십팔 개국에서 선판매되며 글로벌 흥행을 예고했는데요. 특히 대만, 홍콩, 베트남 등 아시아 주요 국가들을 비롯해 북미, 호주, 영국 등에서도 동시기 개봉 예정을 확정해 글로벌 프랜차이즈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영화 범죄도시는 미국 할리우드에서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마동석은 한 인터뷰에서 할리우드의 여러 제작사에서 영화 범죄도시의 리메이크 제안이 들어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범죄도시 미국판은 거의 확정이지만 아직 어디랑 할지 정하지 못했을 뿐이라고 말해 전세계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마블 시리즈 이터널스로 이미 할리우드에 진출한 마동석은 현재 영화 악인전 또한 할리우드 리메이크 작업을 파라마운트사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처럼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마동석은 어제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린 사진 한 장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마동석이 올린 사진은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가 월드투어 공연을 위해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로 출국하는 공항 사진이었는데요. 사진 속 슈가는 공항 패션으로 캐주얼한 바람막이와 청반바지 그리고 흰 모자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마동석은 이 모습과 함께 내 동생, 내가 준 범죄도시 쓰리, 마석도 바람막이 입었네. Thanks bro 라고 글을 쓰고 슈가를 태그했는데요. 알고 보니 슈가가 입은 바람막이는 마동석이 선물한 것으로 팬들은 범죄도시 쓰리에서 마동석이 입고 나왔던 옷으로 추정했습니다. 두 사람의 의외의 친분에 많은 팬들은 정말 놀란 반응을 보였는데요. 팬들은 두 사람이 대체 어떻게 친해졌는지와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보고 싶다는 등 두 사람의 우정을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팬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만약 마동석이 다음에 윤기와 함께 슈취타에 나온다면 이 배우를 서울에서 티비를 보다가 알게 됐어요. 좋은 배우이면서 매력적이고 재밌는 분 같은데 둘이 아는 사이라니 더 좋네요. 윤기가 영화 속 캐릭터와 같은 옷을 입고 캐릭터에 매칭하는 모습이에요. 전설의 마동석이 당신에게 내 동생이라고 부르는 걸 상상해보세요. 윤기 너무 멋져요. 세상에, 오늘 전 마동석 배우에게 더 반하게 됐어요. 윤기와 마동석은 정말 놀라운 인맥이네요. 윤기랑 마동석이랑 친구라고? 미쳤다. 와, 윤기와 배우 마동석이 친하다고요? 마동석은 부산행의 상징적인 아버지이자 이터널스에도 나왔어요. 마동석과 윤기 주연의 액션 코미디 같은 영화도 보고 싶네요. 마동석이 슈취타에 나오지 않으면 전소리 지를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와 가장 좋아하는 래퍼예요. 마동석이 슈가에게 선물해준 옷은 실제로 영화 예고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주 전 공개된 영화 범죄도시 쓰리의 예고편은 공개됐을 때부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지난해 엄청난 흥행을 일으켰던 이 편 이후 딱 일 년 만에 개봉이라 팬들은 더욱 환호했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의 반응 또한 폭발적이었습니다. 예고편을 본 해외 팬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전 항상 마동석이 나오는 영화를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분명 재밌을 테니까요. 저는 그가 이 영화 스물 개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나오는 모든 영화를 다 볼 거예요. 이 남자는 이 영화에서 마블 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이겼습니다. 진실의 방으로. 마동석이 누군가 때릴 때 저는 그 고통이 느껴지는 기분이에요. 마동석이 사람 얼굴을 때린다고요? 저 이미 볼 준비 다 됐어요. 전 마동석의 열렬한 팬이에요. 와, 이 영화 엄청 기다렸어요. 레전드 원펀치맨 마동석의 컴백이라니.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한국 배우예요. 마동석은 그야말로 전설이에요. 그가 나쁜 놈들을 때리는 걸 보는 건 결코 지루하지 않아요. 그는 정말 훌륭한 배우예요. 최고예요. 마동석이 돌아왔어요. 범죄도시 쓰리의 예고편이 올라오자마자 리액션 영상을 올린 해외 팬도 있는데요. 미국에 사는 앤서니는 다양한 영화와 티비 프로그램에 리액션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입니다. 이전에 범죄도시 투 영화를 보고 리액션 영상을 올린 적도 있는 앤서니는 범죄도시 시리즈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는데요. 그는 예고편임에도 불구하고 눈을 떼지 못한 채 잔뜩 몰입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부터 여기 다 턴다.
마약이 검출됐어요.
He's back. Oh my goodness.
그럼 사망한 후에 누군가 이런 걸 어떻게 힘으로 열어? 이거 머리를 써야지. 이런 씨.
예고편을 다 본 앤서니는 불과 일 년 만에 나온 삼 편에 대해 큰 기쁨을 표현했는데요. 범죄도시의 모든 시리즈가 다 재밌다고 말한 앤서니는 삼 편의 예고편만 봤는데도 벌써 재밌을 것 같다고 말했고 부디 사 편도 얼른 나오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So that was the official trailer for the Roundup No Way Out, or Crime City three. This is the third film in the Crime City franchise. And it's crazy because part two came out in May of two thousand twenty-two, and now on May thirty-first, two thousand twenty-three, we're getting part three. So one year later, uh, great to see that this third movie is coming out. This series is absolutely a blast. I love part one. Part two is even crazier and better, and it looks like part three is gonna be absolutely amazing. And hopefully, and maybe if this one is good, then we'll get a fourth film in this series. Uh, Don Lee returns in the role of Ma Seok-do, so it's gonna be interesting to see how it all plays.
이번 범죄도시 쓰리에서는 최초로 글로벌 빌런이 등장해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배우 이준혁과 함께 빌런으로 등장하는 일본 배우 아오키 무네타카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 콘텐츠와 문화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아오키 무네타카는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작품에 도전할 수 있다는 것에 흥분했다며 영화 범죄도시 쓰리에 출연하게 돼 기쁜 마음을 전했는데요. 또한 그는 아카데미에서 상을 받은 기생충, 에미상을 받은 오징어 게임, 칸에서 상을 받은 송강호, 박찬욱 감독 등을 언급하며 한국 콘텐츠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비티에스가 전 세계의 여심을 사로잡고 있다. 제가 올해 마흔세 살인데 제가 이십 대 때만 해도 아시아의 남자 그룹이 세계를 휘어잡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라며 방탄소년단에 대한 극찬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넷플릭스를 통해 보이는 한국의 콘텐츠들이 한국을 벗어나 해외 여러 지역에서 로케이션으로 제작되는 것에 대해 해외 촬영분이 적은 것도 아니고 규모가 큰 작품을 해외 로케이션으로 만드는 건 정말 대단하다며 한국 콘텐츠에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중국 내에서 에스엔에스 프로필 사진을 마동석 얼굴로 바꾸기 열풍이 불기도 했는데요. 영국의 한 언론 매체인 가디언은 중국 네티즌들이 그들의 프로필 이름을 마동석의 본명인 돌리로 바꾸고 그의 얼굴 사진을 프로필에 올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영화 부산행, 이터널스, 범죄도시 등에서 강하고 힘센 이미지를 드러낸 마동석을 프로필 사진으로 올려두면 온라인상에서의 갈등을 해결하는데 유리하다는 이유였는데요. 국내에서도 마동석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프로필로 올려놓고 온라인상 분쟁을 해결하는 방법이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중국 해외 직구 쇼핑몰에서 마동석 사진을 프로필로 설정했더니 배송과 민원 처리가 빨라졌다는 정보가 국내 팬들 사이에서 확산됐었는데요. 이에 중국 쇼핑몰 알리익스프레스는 마동석을 직접 광고 모델로 발탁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해외 팬들도 인정한 마동석의 강렬한 이미지는 영화 범죄도시 쓰리에 대한 기대감을 더 높이고 있는데요. 특히 현재 극장관에 한국 영화의 부진이 계속되면서 영화 범죄도시 쓰리에 쏠린 관심이 여느 때보다 더 높은 상황인데요. 개봉까지 일주일 남은 범죄도시 쓰리가 한국 영화의 자존심을 되찾아줄 수 있을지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